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아이고 여러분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주술회전 스쿼드냐고요? 오, 어떻게 알았지? <laughs> 오늘 주술회전 스쿼드. 자, 1, 2, 3, 4번 보세요. 다 주술회전 관련된 유닛들이거든요 여러분들. 1번 스쿠나, 2번 토우지, 3번 메구미, 4번 물음표 물음표 이름 모름. <laughs> 왜 고조 없냐고? 아, 고조가 여기 있긴 한데 오늘 미러 모드 엔드 컨텐츠 미러 모드 도전할 거고요. 또 여러분들이랑 같이 도전할 겁니다. 근데 조건이 뭐냐면은 여러분들도 주술회전 캐릭터 가져오셔야 되고요. 시크릿 캐릭터는 없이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컨텐츠거든요. 일단 하기 전에 reroll 돌려야 돼. 제가 오늘 1시간 동안 사스케를 키워왔거든요. <laughs> 요거부터 돌려야 돼. 캐치컵! 오? BSB? <laughs> 오히려 괜찮은데? 나중에 이거 하나 잠궈놓고 돌리면 되겠는데? 주술회전 캐릭터 맞춰 오시는 거 제가 좀 시간 좀 드릴게요. 시크릿은 절대 안 되고요. 뭐요? 어? 잠깐만, 전능자 사고 싶은데? 어? <laughs> 잠시만, 잠시만요. 메구미, 나 오늘 메구미 써야 되는데 메구미 전능자 10만원? 주술회전 유닛 한 개 가능하냐고? 야야, 두 개 이상 가져와야지. 어? 미러모드 참가하는데 주술회전 잘 모른다고? 그냥 내 덱에 있는 것만 그냥 그대로 맞춰. 그럼 돼. 아, 얘 주술회전이야? 그러네. 오, 얘도 주술회전이네. 자, 들어와보세요. 혹시 뭐 이게 nightmare 되나요? 이거 이지 모드 해야겠다. 아니, 이거 이지 모드 사람 많으면 또 난이도가 올라가거든요. 예, 이지 모드 하겠습니다. 이지 모드. 어쩔 수 없다 이거. 본캐는 하나죠. 부르마 데려가고요. 주술회전 캐릭터로 미러 모드 클리어하기 도전. 끼 마셔. 그래도 신생년 스쿠나가 2 킥킥킥. 그래가지고 제가 nightmare 모드 도전하려고 그랬는데 지금 보니까 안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난이도도 증가되거든요. 예, 나중에 힘들기 때문에 그건 안 될 것 같아. 이거 뭐 나 없어도 깨겠는데 이 정도면은? 님들 너무 쉽다. 저 자고옴. 안녕히 계세요. 아이고 잘 잤다. 아이고 좋다 좋다 좋다. 뭐야, 피 6만인데? <laughs> 아니 잠시만, 이거 가능해요? 토우지. 내거 토우지 한번 서치해볼까? 토우지가 2000 데미지니까 좀 때려야 되는데? 비상 비상 비상. 첫 번째 비상이다. 3라운드도 비상. 어찌어찌 잡을 것 같아요. 네네네, 좋습니다. 아유, 토우지 잡았네요. 억지. 못 받는 캐릭터 이거 한번 업그레이드 해볼게요. 공격력이 1초야 1초. 이거 말이 돼? 하이브리드. 왜 공격 속도가 1초대가 말이 되나? 어? 뭐 계속 때리는데 님들? <laughs> 아니 이거 캐릭터 왜 이러냐? 쉴드 깎기는 나쁘지 않습니다. 벌써 피 8만? <laughs> 가능한 거 맞나? 비상인데 벌써부터? <laughs> 아니 잠시만요. 일단 난 돈 모아.
돈 모으고 보자. 컨텐츠 잘못 돈 먹었다고? 아, 이거 가능해. 이론상 가능해. 이거 솔직히 말하면 메구미랑 토우지만 있어도 깨요, 미러 모드. 아, 님들 어제 제가 말했잖아요. 수요일에 이 노래를 들어야 수요일이 행복해진다. 수수수 슈퍼노바였는데 오늘 목요일이잖아요. 목요일은 어떤 노래를 들을까요, 여러분들? 어떤 노래를 들어야 기분이 좋을지 맞춰보세요. 정답은 목캔디입니다. 목캔디 좀 가져올게요. 야, 빨간 거 잠시만. P6000, P6만. <gasps> 여기 help help! 이거 비상 비상! 돈 넣어야 돼. 빨리 갈아 넣어. 빨리 빨리 빨리! 업그레이드 해라! 뒤에 토우지 있어가지고. 아, 뭐 쉽네. 별거 없네. 아이, 자고 되겠어. 노래 틀어달라고요? 안 돼요, 안 돼요. 저작권 걸려요. 저 오늘 이틀 연속으로 노란딱지 2개 먹었기 때문에 안 돼요, 안 돼. 보스 너무 쉽다. 보스 피 10만도 녹이는 토우지. 요거다. 보이세요? 보스 피 녹는 거? 아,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자, 길 하나 더 열린다. 어디야? 보라색. 좋아. 주황색, 빨간색 겹치는 거 아주 나이스. 여러분들 일단 구역별로 나눠가지고 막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좋은데? 오? 괜찮은데? 자, 다음 문. <gasps> 와, 하필 여기 운도 지질이 없지. 여기 나오냐? 나 돈 없음. 나 못함. <laughs> 저 이제 못함. 알아서 대출 끌어다가 이제 막아주세요. 나 이제 못할 것 같아요. 아버님 데미지 이거 500짜리 뭔데? 어? 데미지 500으로 어떻게 피통 10만을 물어뜯어. 이거 여기까지인가? 포기하면 편하다고? 포기 안 해. 아, 이거 너무 잘 막는다. 왜 이렇게 쉽게 막냐? 보시는 바와 같이 무난하게 절대 잘 뚫리지 않고 막고 있는 모습, 예, 보이시죠? 얼마나 안전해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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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하죠? 야, 뚫린다! 연두색 help! 아직 몰라, 아직 몰라. 급한 대로 스쿠나 가져와. 급한 대로 스쿠나 빨리 가져와. 스쿠나, 스쿠나, 스쿠나. 스쿠나. 일단 치료해. 흘리는 거 치료해. 야, 이게 스쿠나 없으면 진짜 못했다, 이거. 이게 유닛을, 뭐야, 졌어? 안 돼! <laughs> 안 돼! 아니, 28분 버텼는데 1분 30초만 버텼으면 됐는데. 와, 시크릿 없으니는 진짜 힘들다. 혹시 몰라. 우리의 메구미가 여기서? 어? 레퀴엠이 나오면? 레퀴엠과 전능자가 나오면? 혹시 몰라. 여기서 메구미가 짜잔하고 좋은 게 나온다면 할 수 있죠? 망했죠? <laughs> 아, 여러분들, 제가 저번에 여러분들 아재 개그 하는데 제가 저번에 사람들이 전부 다 울면 다운이라고 했잖아요. 그게 반응이 너무 좋은 거야. 유튜브 댓글에 달린 것도 아, 너무 재밌다고 이런 댓글이 달렸어요. 그래서 제가 아재 개그 하나 더 가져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탈리아의 날씨는 뭘까요, 여러분들? 벌써 듣기 싫다고요? 미리 나가라고? 아니, 탑도 이야기 안 했잖아. 나간다고요? 구취한다고요? 아, 구취는 그 입에서 나는 걸 구취라고 합니다. 구취가 나신다고요? 그러면은 이 건강이 안 좋다는 증거니까 칫솔질 잘하세요. 화이팅! 여러분들, 이탈리아의 날씨는 스파게티? <laughs> 야, 이제야 좀 타워 디펜스 하는 느낌 났다. 시크릿 가지고 이제 원펀맨 하나 설치하고 다 잡고. 원래 디펜스의 묘미는 이거거든. 9마리 딱 이렇게 설치해놓고 이렇게 막는 재미거든. 이게 디펜스의 묘미지 않나? 님들? 응? 이거잖아. 옹기종기 모여가지고 설치한 다음에 막는 게 디펜스의 묘미야. 이거 왜 뚫리냐 이거. 이거 막자. 어? 막을 수 있나? 형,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안되겠다. 옥견 물어. 여기 옥견 선에서 내가 물리쳐줄게. 오케이. 메구미 선에서 컷. 돈을 또 아껴놓자. 이 돈이 잘 벌리니까 나중에 메구미 업그레이드를 좀 해놔가지고 서포터용으로 가는 걸로 해야 할 것 같은데. 3분 남았어. 3분. 3분만 깨면 돼. 3분만. 3분만 버텨. 오케이? 고생했습니다, 여러분들. 드디어 깼네. 총 플레이 시간 31분. 와, 이걸 깬다. 대단하다. 오늘의 주술회전 덱 한번 사용해봤는데요. 네, 주술회전 덱으로도 이지를 충분히는 안되겠지만 어겹게 그래도 깰 수는 있다 라는 정도를 알려드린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영상 재밌게 보셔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유바, 아유, 감사합니다.